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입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사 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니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오 년 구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윗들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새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가서 서기관의 방에 들어가니 모든 고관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야의 아들 들라야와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에 앉아 있는지라. 미가야가 바룩이 백성의 귀에 책을 낭독할 때 들은 모든 말을 그들에게 전하매 이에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드나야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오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르리라. 그들이 또 바룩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그가 불러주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였느냐? 청하노니 우리에게 알리라.
바룩이 대답하되 그가 그의 입으로 이 모든 말을 내게 불러주기로 내가 먹으로 책에 기록하였노라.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니라. 예레미야 삼십육 장 말씀을 저희가 나누었습니다. 아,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바룩이 그 말씀을 두루마리에 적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아, 여호야김 제사 년에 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습니다. 언제 그게, 그거, 그 말씀이 임했느냐? 아, 여호야김 사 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난주에 저희가 아, 삼십 장 부분을 나누었을 때 아, 시드기야 때 일어난 일을 나누어 드렸습니다. 아, 그런데 사실 시드기야가 아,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 그런데 삼십육 장 뒷장에 와서 여호야김 때, 여호야김 사 년에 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순서가 좀 바뀐 게 아니냐라고 하실 것 같아요. 네, 바뀌었습니다. 아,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은 여호야김이 앞에 와야 되고 그리고 시드기야 때가 뒤로 가야 되는데 예레미야서를 읽다 보면은 아, 예레미야의 기록은 아, 사실 이 시기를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 구체적으로는 이 예레미야가 남유다의 마지막 뒤에서 다섯 번째, 아, 다섯 번째 왕이었던 요시야 때부터 예언을 시작합니다. 아, 요시야를 지나서 여호아하스가 삼 개월간 다스리고 여호야김, 오늘 본문의 아, 하나의 주인공이 되는 사람이죠. 여호야김이 십일 년을 다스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호야긴이라는 왕이 왕위에 오르는데 불과 삼 개월을 다스리다가 시드기야 왕이 이 왕위에 올라서 십일 년을 다스렸던 것이 남유다의 마지막 다섯 왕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순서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이 어쩌면은 조금은 오해를 불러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 예레미야가 가감없이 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이 여호야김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하라 그런 것이 무엇이냐? 그 말씀을 적어다가 백성들에게 그리고 왕에게 선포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대로 했습니다. 바룩을 불러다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두루마기를, 그 적은 두루마기를 낭독하게 합니다. 들은 사람들이 놀랐어요. 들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경외, 경외한 마음을 가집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들려주기를 원했고 그것이 고관들에게 또한 고관을 넘어서 왕에게까지 선포된 것이 이 삼십육 장의 말씀이었는데 여러분, 저는 그 말씀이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 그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열심과 소망이 있어야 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그렇습니다. 잘 들었다. 좋은 말씀이다. 참 지혜롭다. 아, 이런 말씀도 있구나. 라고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들은 말씀, 성경 묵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설교를 통해서도 듣습니다. 개인적인 성경 공부를 통해서도 듣습니다. 그 들은 말씀을 어떻게 할 거냐? 여러분 어떻게 하시렵니까? 내 지식을 쌓아가고 성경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아가고 그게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들은 말씀을 살아가야 되는데 늘 말씀드리죠. 행해야 된다고 말입니다. 근데 행함의 가장 큰 부, 부분, 그 한 부분을 차지하는 게 뭐냐? 그것은 바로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을 때 그 말씀을 들은 사람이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듣지 못한 사람에게 전하고자 하는 마음, 그 말씀이 쉬운 말씀은 아닐 수 있습니다. 아니, 그 말씀이 오히려 두려운 말씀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반응도 보니까 예레미야와 바룩을 숨겼다라고 하잖아요. 예레미야와 바룩을 숨겼다. 왜 그랬겠어요? 그 말씀을 들은 왕이 결코 좋아하지 않을 말씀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들이 담대함으로 외친 말씀이 많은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위험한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열망, 이 열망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신앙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전해졌다, 주어졌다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다름이 아니죠. 그들이 회개하기를 바랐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말씀 들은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삶을 변화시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바로 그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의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관들이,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것, 그것은 그대로 살지 못하는 자신들의 모습에 대한 이 회개이자 또한 왕이 어떻게 반응할 거냐 알았기 때문이 아니겠어요. 실제적으로 뒷부분에 가면은 이 여호야김 왕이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무시하는 것이 나옵니다. 우리가 내일 나눌 텐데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변화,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포가 없다면은 사실은 우리는 실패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아니, 예레미야의 말씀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해주는 말씀 가운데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찔릴 때도 있고 때로는 깨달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변화가 우리 삶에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말씀이 주어질 수도 있고 때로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그대로 잘 하라고 하는 격려의 말씀도 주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말씀이 전해지든 그 말씀 앞에 순종으로서 또한 결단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전하는 교회와 성도가 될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그 임함의 능력이 우리 믿음의 자랑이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함께 말씀 앞에 섰습니다. 때로는 연약하고 때로는 부족하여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나 들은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담고 또한 세상에 전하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루어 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어느덧 칠월 마지막이네요. 아, 여러분들께서 오늘 또 믿음과 소망으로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